더 강렬하고 잔인하게 돌아왔다. 지난 이 회에서는 쇼미더머니의 꽃, 불구덩이 미션이 시작되었죠. 이번 시즌의 불구덩이는 좀 더 뜨겁게 업그레이드되어 래퍼들을 운반하는 직화로 형태로 만들어졌는데요. 당시 현장에서는 흰 마스크가 회색이 될 정도로 열기가 뜨거워서 쇼미표 불구덩이의 대단한 위력을 저도 몸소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딱 봐도 굉장히 뜨거워 보이죠.
이번엔 불구덩이가 약간 양꼬치 그릴 같이 만들었어.
불구덩이만큼 멋진 프로듀서 네 팀의 특별 공연, 여러분은 어떤 팀의 무대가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각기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완벽한 네 팀의 공연은 오랜만에 콘서트 현장에서 즐기는 기분으로 한층 더 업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와 함께
이 차 예선에선 각 팀마다 열 명을 영입하게 되는데 코팔팀은 킬라그램, 카키, 주비트레인이 합류했으며 굴저팀은 디아크, 키드킹과 함께 가기로 했죠.
네, 함께 갑시다.
도화팀으로 가겠습니다.
또한 다화팀은 프로듀서들의 호평을 받았던 김모노가 합류했으며
자기 팀으로.
자기팀은 릴보이, 조순영, 원슈타인이 합세해 남은 인원 구성에 대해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제가 된 스윙스와 콕스빌리의 대기실 한 만남. 당시 저도 현장에 있다가 너무 놀랬던 기억이 나는데요. 지금 봐도 굉장히 긴장되는 장면이네요. 자, 다시 돌아와 이번 주 금요일 밤 열한 시 불구덩이 미션에 이어 삼 차 예선 리더 선발 사이퍼가 시작됩니다. 각 팀의 열 명 중 반드시 한 명이 탈락해야 하는 미션. 과연 살아남는 자, 그리고 사라지는 자는 누가 될까요?
미리 보는 결승전?
스윙스가 마이크를 던졌던 이유, 그리고 기리보이 눈물의 의미는?
내 팀 전부 다.
이번 주 금요일 밤도 저희와 함께 가시죠.